메모리 카드가 뭐 요즘 많이 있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SSD 메모리 카드를 써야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장점.
일단은 SSD 같은 경우에 속도가 빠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삼성 T3의 크리스탈 디스크 벤치 결과입니다. 읽기와 쓰기 모두 400메가 이상의 전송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일반 메모리 카드예요. 32기가짜리 뭐 소니 메모리 카드인데 소니 메모리 카드를 연결했을 때는 속도가 얼마나 나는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뭐 6메가, 7메가, 5메가, 7메가, 8메가, 한 10메가가 채 안 돼요.
비교 결과 삼성 T3 SSD는 일반 메모리 카드에 비해 50배에서 100배 이상 빠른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럼 T3의 실제 전송 속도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실까요?
7메가, 18메가. 네, 이 정도면은 굉장히 느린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역시나 USB 2.0에서는 대역폭의 한계로 인해 제대로 된 전송 속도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USB 3.0이었는데 초당 전송 속도가 20메가 이상이고요.
그럼 USB 3.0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USB 3.0에서는 초당 전송률 470메가라는 엄청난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장점.
용량이 큽니다. 보통 이런 거는 32기가, 뭐 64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SSD 같은 경우는 네, 몇백 기가부터 시작하죠. 많게는 뭐 1테라, 2테라 이렇게 크기가 있고요.
그럼 실제 저장 공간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 500기가 외장 하드의 경우 총 용량이 465기가로 되어 있습니다. 삼성 T3도 총 용량 465기가로 똑같은 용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
진짜 배터리처럼 생겼다. 이거 리뷰하시는 분들 보니까 뭐 스마트폰 배터리인 줄 알았다, 뭐 이런 리뷰가 많더라고요. 크기도 보면은 절반 정도 크기. 두께는 더 얇죠. 두께는 더 얇고요. 크기가 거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여기에 똑같은 용량의 자료를 넣을 수 있으면서도 더 빠른 속도로 넣을 수 있고,
네 번째 장점.
스마트폰에 연결을 해볼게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에 연결을 했을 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OTG 케이블을 먼저 연결을 했죠. OTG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요. 꼽았고요. 볼까요? 네. 모든 파일. 네, USB 저장소라고 나오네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 없이 정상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물론 윈도우 태블릿에서도 정상 작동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붙여넣기. 자, 속도가 얼마나 나올까요?
삼성 T3는 USB 3.1 C타입 소켓을 지원합니다.
네, 얘는 USB C타입이라 뭐 방향이 없어요. 그냥 꼽으면 됩니다. 아무 쪽이나.
이번에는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삼성 T3는 전작인 T1에 비해 무게와 부피가 살짝 늘어났습니다. 특히 무게는 T1 25g에 비해 거의 2배 정도 늘어난 51g의 무게입니다. 그럼 전작인 T1에 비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별 위 입력, 페이지 가장 상단에 위 별 클릭, 구독 버튼 필수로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원하는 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MU 시리즈죠. 이게 기존에 작년에 나왔던 건데요. 이건 2015년 3월 출시된 제품들이에요. 이 가격이 500기가짜리가 23만원부터, 최저가 23만원부터 있네요. 그리고 T3 모델이 요번에 2016년이죠. 등록일 2016년 3월, 2015년 3월, 딱 1년 만에 새롭게 신모델이 나왔는데요. 구모델 같은 경우는 500기가가 23만원이죠. 근데 신모델은 500기가가 23만 5천원, 5천원 차이예요. 5천원 차이인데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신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신모델의 스펙은 크기 74, 58, 10.5, 무게 51g입니다. 반면 구모델은 71, 92, 53.2, 무게 26g으로 더 작고 가벼웠습니다.
보통 이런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기술이 발달할수록 점점 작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어떻게 된 게 신모델이 더 덩치가 큽니다.
그럼 구형보다 크고 무거워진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T3는 5톤 트럭이 밟고 가도 끄떡없는 내구성이라고 광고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전 작품보다 내구성이 더 뛰어나짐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윈도우만을 지원하던 전 T1에 비해 T3는 윈도우, 맥, 안드로이드를 지원합니다. 1테라까지의 용량을 지원하던 T1에 비해 T3는 2테라까지 용량이 시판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형 T1은 소비 전력이 4.5W인데 반해 신형 T3는 소비 전력 3.5W로 보다 적은 전력으로 작동이 가능합니다. 이는 노트북이나 태블릿에서 사용할 때 배터리에 부담이 줄어든다는 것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입니다. 기존에 T1을 구매해서 사용 중이라면 굳이 T3로 변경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새로 SSD 외장 하드를 구입하려고 한다면 T3로 구매하는 게 현명한 선택 같습니다. 감사합니다.